2020년 4회차 세 번째 과목 직업정보입니다. 41번입니다. 한국표준산업분류의 통계 단위의 산업결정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나오는데요. 생산 단위의 산업활동은 그 생산 단위가 수행하는 주된 산업활동의 종류에 따라 결정된다. 여러분, 제목 몰라도 이 문장 보니까 이제 편안하시죠? 그래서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그렇죠. 이 문장은 맞다. 주된 산업활동의 종류에 따라서 결정된다. 주된 산업활동은 부가가치액이 많은 것으로 결정된다까지 다 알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2번 넘어가서요. 단일 산업체, 우와, 단일 산업체 보조단위 나와도 이제 마음이 또 편안하실 겁니다. 편안편안하니까 지성이는 편한 남자가 또 <laughs> 생각이 나는 놀라운 연상작용입니다. 자, 단일 산업체의 보조 단위는 그 사업체의 1개 부서로 포함한다. 맞고요. 많으면은 1개 부서 아니고 단일이면 1개 부서이다. 계절에 따라만 나오면은 그렇죠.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조사 시점인지, 이거 틀렸다. 조사 대상 기간인지 살펴보라고 했는데 보자말자 답 틀려서 3번이다. 혹시 이번 회차를 처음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렇죠. 계절에 따라 정기적으로 산업을 달리하는 경우에는 조사 시점으로 잘 나오니까 항상 이 부분이 조사 대상 기간이라는 것과 그리고 산출액이 많은 산업으로 분류하여야 된다. 1타, 2타 잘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42번 넘어왔습니다. 우리 다음에 주요 업무를 수행하는 사업주의 직업능력개발 훈련 기간에 대해서 물어봤는데요. 훈련 과정 인정해주는 것, 실시신고 접수, 수료자 확정, 뭐 이런 거 다 시험이랑 관련된 것이네요. 그렇죠? 한국산업인력공단 HRDK라고 하는 한국산업인력공단입니다. 영어로 나온 적 한 번도 없는데 있어 보이려고 한번 써봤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산업인력공단 하시면은 우리 시험 접수했던 큐넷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큐넷이 바로 한국산업인력공단의 산하, 그 아래에 있는 기관이죠. 관련된 거 큐넷 생각하시면서 한국산업인력공단 가져가시면 좋겠네요. 43번입니다. 직업선택 결정 모형을 이미 다 주어지네요. 기술적 직업결정 모형과 처방적 직업결정 모형으로 분류할 때 원래 이렇게 분류합니다. 이미 다 가르쳐줬습니다. 기술적 직업 결정 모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나오면은 이론 시간에 우리는 처방 때린다. 처방적 직업 결정 모형만 잘 알면 아닌 것이 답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처방은 누가 하나요? 카트칼이 처방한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아닌 거 답 하는데요. 그러니 기술적 처방 결정 모형이 아닌 것은 처방적에 해당하는 카트칼. 카트칼 누구였죠? 카, 카트, 트, 겔라트, 칼, 칼도와 지토스키 해서 겔라트는 바로 처방적 결정 모형에 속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 문제가 나오면은 기술적 직업결정 모형 아닌 것은 카트칼이 해당이 될 것이고, 처방적 모형이 아닌 것은 하면 카트칼 아닌 것이 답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중심 카트칼, 카트와 겔라트와 칼도와 지토스키. 오늘은 왜 자꾸 이렇게 연상작용이 잘 떠오르는지 자유연상이 됩니다. 지토스키, 지땡땡이 생각나는데 여러분도 같은 생각하면은 한번 웃어 넘겨주시고 아니면 말고 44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표준산업분류에서 산업분류 적용 원칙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찾습니다. 이 문제도 제목이 아삼삼 하시더라도 문항 보면 아 하면서 반가운 마음이 드실 거라고 예상됩니다. 생산 단위는 산출물뿐만 아니라 투입물과 생산공정 등과 함께 고려하여 그들의 활동을 가장 정확하게 설명된 항목으로 분류해야 된다. 맞는 말이고요. 그렇죠. 산출물, 투입물, 생산공정 가장 정확하게 분류하기 당연히 맞는 말이다. 두 번째, 복합적인 활동 단위는 가장 최상급 분류 단계의 대분류 결정하고 중소세 세세 분류로 차근차근 분류한다. 맞는 말이고요. 세 번째, 공식적인 것과 비공식적인 것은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시겠지만 같이 달리, 그렇죠. 같이 분류한다고 했습니다. 산업활동은 무엇을 넣어서 무엇을 만드냐, 그 과정이 중요하지 이것이 합법적이냐 불법적이냐 공식적이냐 비공식적이냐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자연에서 오면 1차 생산물, 공장에서 아웃풋이 나오면 2차 생산물, 비공식적이든 공식적이든 공장에서 나오는 건 2차 생산물, 자연에서 나오는 것은 1차 생산물이라는 것이죠. 마약, 무슨 양귀비죠? 그거 불법이라고 해도 양귀비 꽃 피우는 것은 1차 산업에 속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더 더 기억에 확실히 남을 것 같네요. 자, 공식적인 생산물과 비공식적 생산물, 합법적인 생산물과 불법적인 생산물은 달리가 아니다, 같게 한다 해서 답 3번입니다.
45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직업정보 수집을 위한 자료 수집 방법을 비교한 표인데요. 여기에 해당하는 것 골라라라는 것이죠. 비용이 싸면 인쇄물이 딱 나올 텐데 높네요. 그럼 주어진 것 중에서 전화가 높아요? 면접이 높아요? 면접이 높으니까 전화 일단 빼버리고요. 니은은 다 보통이라고 하니까 일단 디귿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용은 보통인데 응답 자료가 잘 안 오고 응답률은 높고 대규모가 가능하다. 대규모가 곤란하고 보통이고 가능한데 보면은 대규모가 가능한 것은 일단 쫙 뿌려버리고 응답률이 그렇죠. 낮아. 잘 안 돌아오겠지만 전 국민한테 다 뿌릴 수 있다 해서 답 3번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게 처음으로 나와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은 다음에 이 문제가 나오면 이거 면접, 전화, 그리고 우편이었어. 이 기준을 가지고 맞나 안 맞나 똑같이 나왔나 안 나왔나를 확인하시면서 답 3번 고르시는 것이 훨씬 더 편리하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46번입니다. 한국표준 산업분류 분류 기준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 하는 것인데요. 산투생 해서 딱 고르면 좋겠지만 이게 왜 생이 두 개가 나왔죠? 한번 살펴봐야 되겠네요. 산, 산출물의 특성, 투, 투입물의 특성, 생, 생산 단위의 그쵸, 일반적인 생산 활동의 일반적인 결합 형태라 그랬습니다. 넣고 마지막 물건 만드는데 이 사이에 어떻게 결합되어 있는지가 중요하니까 아닌 것은 활동 형태의 답 3번입니다. 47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표준 직업분류에서 직업분류 원칙 중 다수 직업 종사자, 다수 직업 종사자 제가 쉬운 말로 투잡이라고 했습니다. 요즘에는 한 개 구하기도 어려운데 한 개 구해서 먹고 살기도 어렵대요. 그래서 투잡, 쓰리잡, 그래서 나중에는 긱스 경제 된다고 제가 막 이론 시간에 한마디 덧붙인 적이 있는데 그런 거는 시험에 안 나오니까 일단 넘겨버리셔도 되고, 다수 직업 종사자의 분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다 시, 수, 체라고 해서 일단 아닌 생산 업무 우선 원칙 다, 시, 수, 체입니다. 그래서 다수 직업 종사자를 분류할 때는 일 제일 많이 하는 거 두 개 중에 더 많이 하는 것을 기준으로 한다. 두 번째, 똑같이 일하는 시간이 똑같다면은 돈 더 많이 주는 것을 기준으로 한다. 근로자 입장에서 수입이 더 많은 것. 돈도 똑같이 받아. 일도 시간도 똑같이 해. 그럴 때는 지금 마지막에 최근 일했던 일이 무엇인지 물어보고 분류한다입니다. 다시 수채 나오면 이의 친구 제일 짝꿍 베스트 프렌드 뭐였죠?
그렇죠. 포, 주체생 생각하시면서 포주체생 다시 수체 1+1으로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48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계청의 경제활동 인구조사의 주요 용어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거 뭐 저와 함께 하셨다면은 식은 죽 먹기 문제겠네요. 항상 그 표 생각하시고 15세 이상 경제, 비경제 그리고 취업자, 실업자 생각하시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활동 인구는요. 만 15세 이상인 인구 중 생산 가능 인구 중 취업자와 실업자, 취업자와 실업자 맞네요. 육아는요. 어떻게? 조사 대상 기간 주간. 오, 이거 딱 나왔습니다. 미취학 자녀를 돌보기 위해서 집에 있는 경우를 육아를 담당하고 있다라고 표현하고요. 세 번째, 취업 준비는 혼자 집이나 도서실에서 취업 준비를 하는 경우 당연히 해당하고요. 학교나 가면은 그렇죠, 학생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뭐 여하튼 더 얘기하고 있지만 헷갈릴까 봐 오히려 얘기하지 않고, 자영업자 우리 어떻게 구분했습니까? 고용원이 없어도 고용원이 있어도 다 자영업으로 구분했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그렇죠. 이런 사람은 제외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자영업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답 틀린 거니까 4번이네요. 여러분, 저도요 가끔 이렇게 강의를 하면서 순간적으로 쭉 설명하다 보면은 맞는 것 고르랬나? 틀린 것 고르랬나? 하고 순간적으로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맞을 때는 아, 맞는 거 위에를 한번 질문을 확인하면서 그렇지, 이게 답이지 아니지, 이번에는 맞는 거 골라라 그랬지 하면서 다시 한번 기준을 상기합니다. 여러분 100문제 쭉 푸시다 보면은요, 상담, 심리 하고 나면 집중력이 당연히 첫 번째보다는 떨어질 수 있고 긴장도가 거기에 문제풀이에 몰입되다 보면은 긴장도가 떨어져서 나도 모르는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중간중간 문항 보시다가 틀린 거 고르랬나? 맞는 거 고르랬나? 한 번씩 다시 질문을 확인하시는 습관 가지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저처럼 저만 그래서 제가 그래서 이런 염려를 하는 것이 아니기를 바라고 여러분은 정신 똑바로 이런 거 없이도 잘 맞추시기를 바라겠습니다. 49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국가기술 자격 중에서 국제의료관광 코디네이터가 어떤 응시 자격이 있냐? 이거 처음 맞닥뜨리면요 어려울 수 있는데요. 우선 이런 문제는요 제가 팁을 한마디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속에 답이 있어요. 아니, 문제가 아니라 문항들 중에 답이 있습니다. 항상 아닌 것 하면 세 개는 비슷해요. 혼자 이질적인 게 답이라는 거 설명을 듣고 나면 너무 당연하지만 제가 이것을 설명해보면 아, 그렇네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보세요. 대학 졸업자가 맞다면 그렇죠. 2년제하고는 실무 경험이 2년이 있어야 될 거예요. 대학 4년이니까 4년을 기준으로 합니다. 관련 자격증이 있으면은 할 수 있을 거고요. 보건의료 또는 관광 분야 해당 분야에서 다 이거 4년의 기준이야 해서 이거는 3년이니까 아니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답 4번 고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이거 기사, 기능 뭐 이런 자격 할 때요. 기사 나오고 밑에 산업기사 나오잖아요. 그럴 때 마지막에는 기술사 있었었는데요. 기술사는 누구나 볼 수 있고 어떤 숙련의 능력만 있으면은 기사는 제가 빨리 얘기하고 싶다 보니까 갑자기 말이 좀 꼬였는데요. 산업기사는 2년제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2년제를 졸업하거나 실무 경험 2년이거나 뭐 이렇게 나아가면 기사는 4년제라서요. 대학 졸업자거나 실무 경험이 그렇죠. 4년 또 2년제를 나오면 플러스 2년이다 해서 그런 기준을 가지고 이런 문제 혹시 처음 보는 응시 자격이 나왔다 하더라도 세 가지가 뭐가 비슷하지? 혼자 따로 노는 게 뭐지? 하고 맞출 수 있으면 감사하고 처음 봤는데 무조건 맞추려고 애쓰는 것. 우리 인간관계를 중요시 여기는 사회형이 일하는 그렇죠. 직업 상담사에서는 너무 100점도 인간미 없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틀려도 버릴 수 있는 여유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맞추는 게 좋으니까 맞추면 그런 센스, 그런 기준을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50번입니다. 한국표준직업분류에서 직업의 성립 요건의 조건에 대해서 옳은 것은 나왔는데요. 그렇죠. 직업의 성립은 일단 계속성과 두 번째 돈, 일하고 나면 돈을 줘야 되니까 경제성과 돈 훔치거나 뺏는 것이 아니라 윤리성이 있어야 되고 마지막 염전에서 일시키고 돈 통장에 넣어주면 그건 염전 노예지 염전 근로자라고 우리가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속박성이 아니라 자율성을 가지고 그 말은 우리는 여기에서 용어는 비속박성이 있어야지만 직업의 설립 요건이 되고 설사 이렇지 않다 하더라도 그렇죠. 우리 예외되는 거 이연경, 그렇죠. 그거 생각나시죠? 이자나 연금이나 기타 등등등등등이 쭉 나오는 것은 어떻게 직업활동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어떤 조건들이 있었다라는 것까지만 생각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나왔으니까. 1번 사회복지시설 수용자의 시설 내 경제활동은 직업으로 보지 않는다. 맞습니다. 여기서 제가 왜 답부터 눌렀냐면요. 이거는요, 수용자이기 때문에요. 사회복지시설 안에 있는 이 안에 들어간 자발적인 사람들이라서 직업활동으로 보지 않는 것이에요. 만약에 이 말이 없으면은요, 여러분, 사회복지시설 내에서 사회복지사는 직업인이죠. 사회복지시설에서 일하는 영양사는 직업인이죠. 그래서 꼭 요 수용자의 시설 내 경제활동은 직업활동으로 보지 않는다라는, 직업으로 보지 않으려면 수용자라는 용어가 꼭 있어야 된다라는 것까지 강조드리면서 이번에는 나와 있는 것만 보고 다음에는 직업에 해당하지 않는 것까지 다시 설명 겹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자나 주식 배당으로 자산 수입이 있는 경우에는 이연경 나와서 아니고요. 자기 집의 가사활동도 직업 아니라고 했고요. 법규랑 아닙니다. 이거는 지금 정부에서 보는 거니까 산업활동으로 보지 않는다라고까지 한 것 기억하시고, 속박된 상태에서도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비속박된 상태에서 이런 것 이런 것 있으면 직업활동으로 보나 속박된 상태에서는 염전 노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강하게 표현하는 것은요, 기억에 콱 남으라고 한 번만 들으면 따로 공부하지 않아도 되게끔 하기 위해서 이런 표현하니까 아, 또 너무 세게 그러시는 거 아니야? 이런 오해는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생각보다 저 여린 사람입니다. 댓글도 좋은 댓글만 남겨주시면 더 기분이 좋아서 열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덧붙여서 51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직업사전에서 사람과 관련된 직무기능 중 정책을 수립하거나 의사결정을 위해 생각이나 정보 의견 등을 교환, 그냥 어떤 것이 아니라 교환하는 것은요, 바로 협의, 회의, 협의이죠. 자문은요, 물어보는 거, 내가 의견을 좀 구하려고 자문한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교환하는 것은, 평등하게 교환하는 것은 협의이고요. 상담하고 조언하는 것은 자문이고, 설득은 설득 그대로 나오고 감독은 감독 뒤에 그대로 나옵니다. 저를 믿으시고 설득은 설득이 나오면 바로, 그리고 감독은 뒤에 감독 나오면 바로 매칭하시면 되고, 자문은 그렇죠. 자문한다 하고 하니까 상담, 조언, 협의는 동등한 관계에서 의견을 교환한다 라고 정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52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고용 관련 지원 제도는 제도 물어보네요. 비정규직 근로자를 정규직으로 전환해요. 아, 비정규직인데 정규직 하고 싶다 그러면 정규직으로 해주고, 전일제 일하고 싶은데 아이 때문에 힘들다, 어떤 사정 때문에 그러면은 또 원하는 대로 시간제 근로자로 전환시켜주고 다 맞춰준다네요. 내가 시간에 맞춰서 시차 출근대에 flexible time제도 해주고, 내가 며칠 동안 출근 계속 못하겠습니다 하면 재택근무도 해주고 유연근무제도 해주고 다 해준다고 하는 것은 왜? 안정, 그렇죠. 안정화 시켜주기 위해서 한다라는 것. 그래서 이렇게 자꾸 이거 2차, 3차로 따지지 마시고, 아, 그렇네. 원하는 대로 다 해주네. 왜? 고용 안정해주기 위해서이다. 그러면은 사장님이 이렇게 다 맞춰주면, 그렇죠. 이익을 추구해야 되는 회사에서 이익이 안 날 수 있기 때문에 사장님한테 안정하야 이렇게 해줘라. 장려금 줄게. 좀 보완해 줄게 하는 금액이 고용 안정 장려금입니다. 가볍게 이해하시고 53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직자에게 일정한 금액을 지원하여서 이번에는 사장님이 아니고 구직자에게 일정한 금액을 지원한다네요. 그 범위 이내에서 직업 능력개발 훈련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까지만 봐도 우리는 국민 내일 배움 카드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국민 내일 배움 카드 가만히 있으면 그렇죠. 발급해 주는 것 아니고 우리가 직접 신청해서 뭐 해야 된다고요? 동영상 교육을 시청하고 난 다음에 이제 받는데요. 그 카드 자체에 어떻게 5년 동안에 300만 원, 많게는 그 개인마다 틀리지만 500만 원까지 지원해 준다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국민 내일 배움 카드입니다. 가볍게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4번입니다. 공공직업 정보의 일반적인 특성, 자객제포이다, 유료, 무료이다. 여러분 이제 여러분이 먼저 멘트가 탁 생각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것 기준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시기에 최대한 활용되도록 한시적으로, 이거는 민간이죠. 특정 분야 나오면 민간입니다. 임의적 기준 아닙니다. 자객, 객관적인 기준이 공공직업 정보이고요. 그리고 유료로 제공한다. 여보세요. 저도 이렇게 했는데 답을 못 찾는 경우가 있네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료 확실하게 아니지요. 정보의 생산자의 임의적 기준에 따라서 흥미 유도할 수 있는 거 정말로 뭐죠? 그렇죠. 민간이지요. 세 번째, 특정 분야 및 대상에 국한하지. 저처럼 이렇게 실수하시면 안 됩니다. 않고 전체 산업의 직종의 대상으로 한다라는 것 답 2번이네요. 우리 이렇게 답이 없을 경우에는 여러분도 시험 보실 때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맞는 것인가 아닌 것인가 끝까지 한번 읽어보는 여유 가지시면서 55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직업 정보를 사용하는 목적과 거리가 먼 것은, 자, 우리 이거와는 상관이 없지만 직업 정보의 기능 정제동 생각하시면서 정보적 기능, 재조정 기능, 동기화 기능 한 문제 같이 가져가십니다. 자, 목적과 거리가 먼 것은 무엇이냐면요. 직업 정보를 통해 생애 설계할 수 있고요. 알지 못했던 정보적인 기능 인식할 수 있고요. 세 번째, 과거의 직업 탐색, 직업 상담하고 직업 정보를 하는데 과거 필요 없습니다. 요즘 얼마나 하루하루가 다르게 직업 세계가 변화 무쌍하게 변하고 있는데 과거, 지금 미래 알아보기도 바쁩니다. 현재를 물론 알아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현재를 기준으로 미래에 나아갈 것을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닌 것 답 3번 체크하고 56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직업훈련에 관한 정보를 검색할 수 있는 것은 딱 봐도 HRD. 우리 아까 전에 한국산업인력공단 HRDK도 나오고 이번에는 이 HRD가 관련된 것이 많이 나오네요. 훈련기간 정보 검색은 HRD. 요즘에는 고용24에서도 모두 다 포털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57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용24의 청소년 대상 심리검사의 종류 중 그렇죠. 지필 방법으로 실시할 수 없는 것은 우리 고교 계열 흥미검사인데 이 시험 자체가 2024년에 없어져서 앞으로는 절대 나올 수 없는 문제에 해당이 됩니다. 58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직업 전망의 직업별 일자리 전망의 결과에서 다소 증가로 전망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요. 답 1번 항공기 조종사로 이것은 감소, 다소 감소가 아니고 증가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국직업전망서, 한국직업전망에 대해서는 좀 몇 가지 알아둘 필요가 있지만 이렇게 다소 증가 또는 증가, 보통 감소, 다소 감소, 제가 맞게 말했나요? 이렇게 차라리 5개로 구분된다라는 것을 확실히 아는 것이 한 문제를 확실히 맞추는 수 있는 방법이고, 이거 잘 모르시면 이 문제는 버리라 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어느 회차에서 어업이 감소되는 직종으로 나타났던 거 하나 있었고요. 이번에는 증가 쪽이 나타났는데 증가 쪽에 보통 해당하는 것은 우리와 같은 카운셀링, 상담 영역에 해당하는 문제도 나타난 적이 있습니다. 출제된 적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오면은 잘 모르시면 버려도 되는 문제구나 하고 이번 회차에서 제가 지금 두 번째 버려도 되는 문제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아무리 많이 나와도 한 회차에서 절대 4-5개 이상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또 마음 편하게 먹으시고 59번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59번 고용24에서 제공하는 학과 정보 중 자연계열에 해당하는 학과. 이거 정말 마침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그 보너스 문제 중에 하나이네요. 뭐냐? 공학이라고 쓰여 있는데 공학이 아니고 자연이다 해서 다음 중 공학이 아닌 것은 해서도 잘 나왔던 문제고요. 공학이 붙어 있지만 자연 계열인 것이 무엇이냐라고 했었을 때 생명공학, 생명공학. 두 번째 뭐예요? 생명을, 그렇죠. 임신, 잉태한 임산공학. 이것도 자연계열입니다. 생명을 잉태한 임산부의 뭐? 그렇죠. 식품, 먹는 것은 식품공학도 자연계열이고요. 뭘 먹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까? 바이오, 그렇죠. 바이오 산업공학도 결국에는 자연 계열이다 해서 답 3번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60번 넘어왔습니다. 국가기술 자격 종목과 해당 직무 분야 연결이 옳지 않는 것은 나왔는데요. 이거 딱 봐도 마케팅 관리하면은요, 경영회계가 아니고 영업 판매입니다. 그렇죠. 마케팅 하는 것은 영업 판매입니다. 우리 텔레마케터 와서 판매하는 전화 혹시 여러분 받아보셨어요? 예전에는 많았는데 요즘에는 전화가 올을 수도 있지만 올 수 있대요. 참 왔을 수도 있지만 사람들이 이상한 전화 거르고 또 시작하려고 그러면 걸러서 잘 못 받는 것 같이 사라진 것은 아니다입니다. 자, 이렇게 60번 우리 정보 마무리하고요. 노동시장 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계속 시청하시다 보니까요. 이제는 이렇게 1시간 정도 두 과목 연속적으로 보는 거 점점 편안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1.5배속, 1.5배속은 좀 빠를 수도 있을 거고 처음 볼 때는 1.2배속 정도로 보면요. 이 50분이 한 40분, 35분으로 단축되기 때문에 초집중을 발휘하시고 차라리 쉬었다가 한 번 더 보시는 것을 강조드립니다.